이천십삼 년 이월 십오 일 러시아 남부 첼랴빈스크 상공에서 갑자기 하늘이 찢어지듯 빛났습니다. 초속 십구 킬로미터로 날아온 거대한 운석 지름 약 십일 점 칠 밀리미터, 무게 일만 톤 이상, 이 대기권에 진입하면서 엄청난 폭발을 일으킨 것입니다. 폭발력은 히로시마 원자폭탄의 약 삼십 배, 충격파로 유리창이 산산조각나고 천육백 명 이상이 부상했습니다. 놀랍게도 이 거대한 폭발은 지상 충돌 없이 공중에서 일어난 공중 폭발이었습니다. 나사와 러시아 과학원은 운석 잔해를 수거해 분석한 결과 태양계 소행성대에서 온 일반적 석질 운석임을 확인했습니다. 이 사건은 인류가 관측한 가장 큰 규모의 대기권 내 운석 폭발로 기록되었습니다. 브리태니커와 나사는 첼랴빈스크를 지구 방어 체계의 필요성을 일깨운 역사적 사건으로 평가합니다. 하늘에서 떨어진 돌 하나가 인류의 우주 감시 체계를 바꾼 셈이죠. 오늘의 미스터리, 내일의 반전 쇼프라이즈는 계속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